자, 어, 우리가 좀 내용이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았어요. 그쵸?
네.
사키나무.
네.
네. 그래서 요번에도 이어서 할 건데, 어, 저번에 아마 살짝 얘기를 했을 거야.
네. 네.
가장 자주 사용하는 방법은 오늘 할 거라고 얘기를 했었는데, 어떤 거냐면, 위에서 본 모양에다가 수를 쓰면은 그게 가장 자주 사용하는 방법이거든요.
예.
그러니까 우리가 쌓기나무 개수 세는 거 위주로 문제가 나올 텐데, 어, 그 칠십 쪽에 요 위에 개념 그림을 보면은 위에서 본 모양을 저 가운데에 저렇게 그려줬단 말이지. 근데 실물만 보면 이렇게 피라미드 모양이라서 이렇게 V자로 보이는 듯 한데 이 그림이 이렇게 돌아가 있는 거를 너희가 이해를 해야 돼. 그래서 원래 이렇게 피라미드 이렇게 삼각형 모양인데 저 삼각형 모양을 이렇게 돌려서 요, 요 위치가 여기인 거 이해해요? 이해돼요? 어, 그래서 그림을 살짝 돌려서 얘가 그린 거니까 너희의 시선도 같이 돌아가 있어야 되고, 그래서 지금 여기 맨 앞에 여기 일 층짜리 보이지? 요 일 층짜리가 원래 이제 앞에 요렇게 일렬로 있어야 되는데 요 일렬로 있는 게 요렇게 돌아가 있는 거야.
네.
한 층짜리, 한 층짜리, 한 층짜리. 그래서 이 자리에 한 개 있습니다 라고 수를 쓰는 거고, 그리고 요 일 층 뒤에 몇 개 있어?
두 개. 두 개.
두 개 있지. 그래서 요렇게 이제 이 자리에 두 개 있습니다 하는 거야. 그리고 이 자리엔 몇 개?
세 개.
세 개. 이런 식으로 그냥 이 숫자들만 잘 채워 넣어도 이 숫자들을 다 더했을 때 총합, 쌓기나무의 총합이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위에서 본 모양을 보고 우리는 개수를 파악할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저번에 계속 강조했던 거, 위에서 본 모양을 보고 우리는 몇 층의 개수를 알아낼 수 있죠? 위에서 본 모양의 개수는 몇 층과 같아?
일 층.
일 층과 같지? 어, 밑에서 봐도 이 모양 보일 거 아니야.
네.
이렇게 꾸과해서 본다고 생각하면 일 층에도 이 모양이 있겠지.
네.
네, 그래서 적어도 일 층에는 얘네들이 있습니다를 제일 첫 번째로 캐치를 하고, 그리고 위에서 본 모양을 보고 숨겨진 거, 숨겨진 게 있는지 없는지도 파악을 해야 한단 말이죠. 일단 이 그림의 경우에는 숨겨진 자리 있어 없어?
있어요.
있어요?
없어요. 없어요.
없죠, 없죠. 어, 그래서 숨겨진 거 있는지 없는지, 일 층 개수는 몇 개인지를 위에서 본 모양에서 파악할 수 있다. 그것도 계속 너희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. 그래가지고 이제 각 자리별로 무슨 자리에 몇 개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. 자, 책의 일 번 보면은 아주 쉽게 그림이 나와 있죠. 얘들아, 이거는 지금 밑에서 본 모양이거든? 근데 밑에서 본 모양은 어디서 본 거랑 같아?
위에서 본 거랑 같지? 그래서 이걸 그냥 위에서 본 거다 치고 문제를 풀어봐도 돼요. 이 자리에 총 몇 개 있어? 이 자리?
두, 두 개요.
그치? 얘, 얘네지, 얘네. 얘네가 두 개 있죠?
네.
그래서 빨간색 두 개 있고 여기 몇 개 있어요?
세 개?
세 개, 그치? 그래서 요 자리 세 개 있고 요 자리 몇 개?
한 개.
한 개. 요 자리 한 개. 이 자리 몇 개?
두 개.
두 개. 숨겨진 거 없는 거는 이제 파악이 되겠죠? 그래서 만약에 총합 물어보면 몇 개라고 답해요?
음,
여덟 개. 그치. 여덟 개. 요렇게 하면 되고, 자, 이 번 한번 같이 볼게요. 어, 위에서 본 모양을 그리고 싹, 각 자리에 쌓기나무 개수를 쓰래요. 자, 일단 얘들아 문제 잘 봐야 돼. 쌓기나무 개수도 알려줬다? 몇 개래?
열한 개.
열한 개래. 그럼 우리 눈에 열한 개 보이는지를 무조건 잡아내야 돼요. 자, 한번 봅시다. 우리 눈에 얘들아 여기 이 자리에 몇 개 보여?
두 개.
두 개. 이 자리?
세 개.
세 개. 이 자리?
두 개.
두 개. 여기?
한 개.
여기?
한 개.
여기?
두 개.
얘네 합쳐봐. 십일 나와?
네.
나와?
네.
나오죠?
네.
나오죠?
네.
그래서 다행히 열한 개인 거니까 숨겨진 자리 없고, 그럼 이, 자, 이 그림 그대로 여기다가 그리면 되지?
네.
근데 얘들아 이거 세 개 괜히 적어준 거 아니거든? 얘네? 어, 그거까지. 자, 봐봐. 여기서의 앞은 살짝 대각선 방향인데 여기서의 앞은 정면이죠?
네.
그러면은 이 모양에 맞게 그려야 되는데 앞에서 봤을 때 얘들아 총 몇 줄 보여야 돼?
아, 세 줄.
그치. 요, 요렇게 이제 세 줄 보여야 되잖아. 그럼 요렇게 세 줄 맞게 해야 하는데 지금 여기 한가운데 가장 가운데 줄에 얘네가 일렬로 보여야 되는 거 이해돼?
네. 네.
위에서 봤을 때?
네.
그래서 일단 제일 파악하기 쉬운 자리를 먼저 그려놓으면 기준 잡기가 편하고요. 그다음에 얘 옆에 윗면 있어 없어?
어, 없어요.
얘 옆에? 얘 옆에 윗면.
어, 없어요.
얘 옆에 윗면 있죠?
있어요, 있어요, 있어요.
있죠? 있죠? 그리고 얘 앞에 윗면
있어요.
있죠? 얘 있죠? 그리고 얘 앞에
없어요.
없죠? 윗면 없죠? 얘 오른쪽에 있죠?
있어요.
이거 앞에
있어요.
없어요. 없어요.
이거 그 앞에 없죠?
없어요. 없어요.
어, 그래서 이 그림으로 완성시켜주면 됩니다. 이 그림.
네, 위에서 본 모양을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고, 자, 문제에서 시킨 게 하나 더 있죠? 각 자리에 쌓기나무 개수 써넣기. 자, 이 자리 몇 개라고?
세 개.
이 자리에 한 개, 이 자리
아, 한 개. 아, 두 개, 두 개.
두 개, 이 자리
세 개.
세 개, 이 자리 두 개, 그치?
두 개.
이 자리 두 개, 이 자리 한 개.
두 개. 한 개.
아, 개수 셀 줄 알아야 돼요.
어,
자, 하나 더 해보자.
음,
음, 칠십일 쪽에 사 번.
음.
앞에서 본 모양의 동그라미 표하래요. 위에서 본 모양의 수를 썼는데 앞에서 본 거에 동그라미. 얘들아, 앞에서 봤을 때 일단 몇 줄 나와야 돼?
아, 두 줄. 아, 두 줄.
앞에서 봤을 때 세 줄 나와야겠죠.
세 줄. 아, 세 줄.
이렇게. 이쪽에 최대 몇 층이야?
한 층.
한 층. 이쪽에 최대 세 층.
세 층.
이쪽에 최대 일, 삼, 이.
이 층.
왼쪽이 오른쪽이야?
야, 나, 아니, 아니, 왼쪽.
우리 왼손 오른손 알죠? 네. 그죠 정민아? 왼손 오른손 알지? 어.
근데 왜 대답 안 했어?
알, 알고 있는데 그지? 네. 자, 뒤에. 음, 내가 아까 초반에 강조한 그 일 층도 그렇고 그 위에 층들까지도 이제 문제에서 내곤 하거든요.
네. 네.
어, 뭔 얘기냐면 봐봐. 위에 개념 설명 보면 이 실물을 층별로 지금 분리시켜 놨어.
네.
그래서 각 자리에 일 층 블럭이 있는지 이 층 블럭, 삼 층 블럭이 있는지인데, 얘들아 일 층 모양은 위에서 본 모양이랑 같죠?
네.
그죠? 이거는 무조건 너희가 기억을 해야 되고, 그 다음 그림에 보면 요 지금 이 모양이 이 모양이잖아.
네.
근데 봐봐. 얘 위에 이 층 있어 없어? 얘 위에?
있어요. 없어요, 없어요, 없어요.
얘 위에 이 층 없죠? 얘 위에 이 층 있어 없어?
있어요.
있죠? 그러면 요 자리에 이 층 블럭 있잖아.
네.
그래서 이 자리에 이 층을 그려놓은 거야.
네.
그리고 얘 위에 이 층 있어 없어?
없어요. 있어요.
없죠?
없어요.
이 층 없죠? 요 지금 이거 니은자 모양밖에 없잖아요. 이, 이 층이.
네.
이 위에 이 층 있어 없어?
없어요.
없죠? 그럼 여기 이 층 안 그리면 되고 이 위에 이 층 있어 없어?
있어요. 있어요.
있죠? 그래서 이 자리에 이 층을 그린 거고요. 얘 위에 이 층 있어 없어?
있어요.
있죠? 여기 있죠? 그래서 이 위에 이 층을 그린 겁니다. 그래서 나머지에는 이 층이 없고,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가 되게 당연히 기억해야 되는 게 하나 있는데, 일 층이, 일 층 블럭이 있어야 일 층 위에다가 이 층을 쌓잖아.
네.
그러니까 이게 지금 뭔 말이냐면 봐봐. 이 자리에 일 층 없지.
네.
이 자리는 일 층 없잖아?
네.
근데 이 자리에 일 층이 없는데 이 층이 그려져 있으면 이상해요. 일 층이 없는데 이 층이 있으면 얘는 공중부양하고 있는 거거든?
네.
어, 그래서 층별 그림을 그리라고 할 때 일 층이 있는 자리 중에 이 층을 그려야 돼. 그리고 여기 보면 얘 삼 층이 요, 여기 하나 있잖아? 근데 요 삼 층은 얘 위에 있고 얘는 얘 위에 있지. 그래서 이 자리에 삼 층을 그린 거예요. 이 자리에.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이 그림을 다 총, 종합해 보면 여기 일단 다 하나씩 있잖아? 이 자리에.
음.
이 자리에 하나씩 있잖아? 그리고 이 층이 요 자리에 있어. 요 자리는 여기죠.
네.
그럼 이 자리에 하나씩 더 있는 거야. 숫자 늘어난 거 이해돼?
네.
정빈아 이해돼? 어. 그리고 삼 층은 이 자리잖아?
네.
그러면 여기만 숫자 몇으로 변해요?
삼.
그치, 여기만 삼. 이런 식으로 각 자리에 수 쓰는 거를 또 할 수가 있어. 자, 이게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지 보자. 일 번. 위에서 본 모양 보고 일, 이, 삼 층을 그리래요. 일단 일 층. 뭘 참고해서 그려야 돼? 일 층은?
어, 위에서 본 거.
그렇지. 얘가 일 층 개수 그림이랑 똑같이 그려지면 되겠죠? 네. 위에서 본 모양이랑 아예 똑같아야 되겠죠? 요거 그려놓고. 자, 이 층 보자.
네.
이 층은 얘네죠. 얘네죠, 얘네. 그럼 지금 요 자리에 이 층 있는 거 이해돼?
네.
어, 일단 우리 눈에 보이는 블럭들은 여기까지거든요.
네.
이 자리에 이 층 있을까 없을까?
있을 것 같아요.
있죠. 왜냐면 얘 위에 몇 층도 있어?
삼 층.
삼 층도 있으니까. 어, 얘 위에 삼 층도 있으니까 당연히 이 층도 여기 있을 거야. 그래서 이 층 그림은 있는 그대로 요 자리에 이 층 블럭이 있습니다.
네.
그 자리 그대로 그려주시면 돼요.
네.
삼 층에 몇 개 있어 얘들아?
두 개.
삼 층에 두 개, 그치? 요거 두 개. 요 두 개 어디에다 그릴지 감이 와요?
네.
네, 여기겠죠.
그래서 만약에 총합, 개수 총합을 물어보면 두 가지 방법으로 답을 할 수가 있어. 첫 번째 방법은 그냥 이 개수들을 세는 거야. 일 층에 여섯 개 있고요. 이 층에 몇 개? 이 층에 몇 개 있어?
네 개.
네 개. 삼 층에 몇 개?
두 개.
두 개. 요렇게 해서 열두 개 라고 해도 되고, 아니면 위에서 본 모양 그림을 다시 빈칸을 채우는 거야. 얘네 포함해서. 여기 원래 이 자리에 다 하나씩 있었지? 그리고 여기에 몇 층짜리들이 있다고?
이 층.
어, 이 층짜리. 그래서 여기 숫자들이 하나씩 늘어나고, 그리고 아, 색이 바뀌었네. 요 자리에 이 층이죠. 그리고 여기에는 몇 층이 있어? 삼 층이 있죠. 요렇게 삼 층, 삼 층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삼 해도 되고. 어. 되게, 되게 다양한 방법으로 총합을 물어볼 거예요. 자, 하나만 더 해볼게요.
네.
아니다, 요거는 칠십삼 쪽 요거 두 개 다 해야 돼. 한번 보자. 감을 익힐게 같이. 어떤 모양을 층별로 나타낸 모양입니다. 위에서 본 모양의 각 자리에 쌓기나무 개수를 써 넣으래요. 감 올 것 같긴 한데.
음.
음. 일단 위에서 본 모양이니까 이건 당연히 일 층 그림이랑 같겠죠?
네.
얘들아, 여기 이 층 있어 없어? 이 층. 정민아, 요 자리에 이 층 있어 없어? 요 자리에, 어, 요 자리에 이 층이
있어요.
없어요? 있어요?
있어요, 있어요. 있, 있, 어, 이, 어, 없어요, 없어요, 없어요.
이 층 얘잖아.
없어요.
이 자리에 이 층이 없어요. 그럼 얘는 이 자리는 몇 개가 확정? 하나가 확정. 어. 이 자리에 이 층 있어 없어?
있어요.
있죠. 그럼 얘는 일이면 안 되겠네.
네.
이거나 삼이겠지?
네.
그래서 여기 이야 삼이야.
삼.
그치? 이 층도 있고 삼 층도 있으니까 삼이죠.
네.
여기 몇이게?
어디요?
어디요? 여기요.
그 삼 층.
삼 층. 그치? 이도 있고 삼도 있으니까 삼 층이죠.
네.
여기 몇 층이게?
삼 층.
어, 이도 있고 삼도 있으니까 삼 층. 몇 층이게?
이 층.
그치? 이 층만 있으니까 이 층. 몇 층이게?
이 층.
이 층? 나이스. 이 층. 삼 층은 없으니까 여기. 감이 와요?
네.
정비가 괜찮아? 어. 자, 바로 해볼게 얘들아. 몇 층이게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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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층.
몇 층이게?
이 층.
이 층?
일 층. 이.
일 층, 일 층.
아, 아,
이 층 여기 없잖아. 네, 일 층. 여기.
이, 아, 일 층.
여기.
일 층. 이 층. 이 층. 아, 삼 층, 삼 층.
삼 층, 삼 층. 삼 층도 있죠. 어, 여기.
삼 층. 아, 이 층. 이 층, 이 층,
이 층, 이 층. 여기 삼 없으니까. 여기.
이 층.
그치. 좋아요. 자, 사 번. 일, 이, 삼 층 알려줬거든요.
네.
그래서 그것도 일단 고르고 밑에 그리래요. 그래서 왼쪽이야, 오른쪽이야? 일, 이, 삼 층 참고해보면.
잠시만요.
네, 잠시만요.
어...
왼쪽? 오른쪽? 오른쪽. 그치. 자, 일 층은 사실 안 보여. 숨겨진 자리가 좀 있어요. 그죠? 일 층.
예.
그래서 이 층, 삼 층 위주로 보면 되는데 이 층도 다 있는 것, 있는 듯 하거든요.
네.
근데 삼 층. 그렇지. 삼 층이 요 자리밖에 없어. 요 자리밖에. 얘는 요렇게 있으니까 삼 층은 안 되겠죠?
네.
그래서 여기가 맞고, 이거 가지고 이제 위앞 옆에서 본 거 그리래. 일단 얘들아, 셋 중에 당연히 어디는 틀리면 안 돼?
위.
위. 몇 층 보고 그리면 돼?
일 층.
그치. 일 층 보고 그리면 돼. 그래서 일단 요거 똑같이 그려주고요.
네.
어. 네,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이제 우리가 잘 그려야 되긴 하는데, 자, 개수가 많이 중요하겠죠? 여기에다가 각 자리에 수를 써봐야 가장 정확하거든요.
네.
일단 여기 다 하나씩 있죠.
네.
자, 그래서 여기 몇 층이야?
이 층.
여기는 이 층, 그치? 여기는
삼 층.
삼 층, 여기는
이 층.
여기는 여기는
삼 층. 이 층. 일 층. 이 층. 아, 일 층.
일 층, 그치? 여기는 일 층.
일 층.
그래서 이, 삼, 이, 삼, 일, 일 이거든요. 자, 그럼 얘들 앞에서 보면 몇 층, 몇 층, 몇 층?
이 층, 오,
오 층이 뭐야? 삼 층,
이 층.
어, 이, 삼, 이 되게 그리면 되고요. 숨겨져 있지만 그릴 수 있어, 우리는. 자, 옆에서 보면 몇 층, 몇 층, 몇 층?
네?
그 일 층, 삼 층, 이, 아니, 삼 층.
어? 어? 그치. 일, 삼, 삼. 일, 삼, 삼 되게 그리면 돼. 아, 이해가 되려나?
네.
네. 네. 네.
유나 괜찮아? 네.
자, 그 다음 칠십사 쪽. 여기는 이제 새, 새로운 모양을 만드는 거거든요. 새로운 모양.
네.
원래 있는 원본의 모양에다가 하나를 더 붙여서 새로운 모양을 만들으라고 시킬 거야. 그래서 새로운 모양을 얼마나 만들 수 있냐를 물어볼 수도 있고, 하나 붙여서 만든 게 맞냐 아니냐를 물어볼 수도 있거든요. 어, 일단 한번 문제로 바로 볼게. 계산 문제는 아니니까. 자, 일 번 봐봐. 보기에 있는 저 원본에다가 하나 더 붙여서 만든 것 같아. 아, 하나 더 붙인 게 아니구나. 같은 모양이구나. 그러면 모양이 같냐 아니냐는 얘들아, 돌려서 같으면 같은 거야.
네.
그리고 뒤집어서 같으면 같은 거다.
네.
어, 그럼 왼쪽이야 오른쪽이야?
어, 자, 그, 왜, 오른쪽. 오른쪽.
우리 앞에 두 친구가 왼손 오른손을 모르나 봐요.
아니에요.
아니에요.
그래서 왼쪽이야 오른쪽이야?
오른쪽.
오른쪽이죠. 그쵸? 누가 봐도 오른쪽이죠? 괄호 이 번 왼쪽이야 오른쪽이야?
왼쪽, 왼쪽.
<laughs> 네. 이런 식으로 돌리거나 뒤집는 것도 상상을 해야 하는데, 그럼 이제 하나 더 붙여서 하는 것도 한번 해보자.
아니요.
이 번 볼게요. 가나다라 마바에다가 하나 더 붙여서 만든 게 괄호 일, 이 번 중에 어디인지 볼게요.
네.
얘들아, 이런 문제는 그냥 이 보기에서 이 원본을 찾아내는 게 가장 첫 순서거든요.
예.
일단 가에서 괄호 일 번 찾아낼 수 있어?
네.
응. 요, 요, 요거 네 개짜리. 가에 있죠?
네.
그럼 여기다 하나 더 붙이면 이거 돼?
네.
어, 정확히는 이 자리에 붙이면 가 모양이 되겠죠?
네.
일단 가. 나!
안 돼요.
이 원본 찾을 수 있어?
아니요.
아니요.
없죠? 원본 훼손하면 답이 아닌 거야. 원본 훼손되면 안 돼. 그럼 다는?
맞아요.
그럼 하나 더 붙이면 다 돼?
네.
어디에 붙인지 감이 와요?
예.
아, 그쵸. 여, 여기에다 붙인 거죠? 그래서 다 맞고. 일단 빈칸 여기서 <laughs> 끝인가 봐. 나머지가 얘넨가 싶긴 한데, 그럼 위치만 한번 파악해보자. 얘들아, 요거 여기 원본 보여?
네.
네.
어, 그러면 어디에다가 하나 더 붙일지 감이 와요?
네.
네.
어, 요거 지그재그가 원래 이거였잖아?
네.
여기 앞에다가 하나 더 붙이자.
네.
여기. 그래서 나는 맞고. 라! 원본 보여?
네.
네.
어디다 하나 더 붙일지 감이 와요?
네.
네.
그 위에,
어디에다 붙여?
저 위에다가.
위에.
그렇지. 위에다가. 네, 라지? 여기에다가 하나 더 붙이면 되고. 마! 원본 보여?
네. 네.
<laughs> 어,
네. 네.
어, 네.
네. 어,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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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그재그 보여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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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네.
여기. 에?
다, 다른 분들은
뭔가 오타난 것 같아.
오타요?
에.
오타, 그림에 오타요?
저희가 오타난 것 같아요.
그림에서.
어디에?
아니, 저희가요.
아.
아, 너희가요? 얘들아, 이거 지그재그가 보여야 돼. 이거 지그재그.
아. 저거 보여.
남자.
유나 보여?
안, 안 보이는 것 같아요.
정빈아 보여? 보여? 혹시 어디에 지그재그가 있는지 이거 찾아줄래? 애들한테. 어, 나이스. 정빈 나온다. 박수.
우와!
저 지그재그 모양을 여기서 찾아줘.
아, 왜 박수 안 쳐, 너?
<laughs> 아, 해줘. 어디 있어? 저 지금 원본 모양?
귀 빨개진다.
아니야. 할 수 있어.
잠깐만.
응.
아하.
마.
맞네. 정민이처럼 우리도 내정자.
사라졌어? 아, 사라졌대.
아.
네.
쌤.
들어가실게요.
어.
박수.
숨어 있을 수 없어요.
숨어 있을 수도 있어요.
저 아래 아니 뒤에 아니에요.
어!
뒤에 뒤.
그럴 수 있지. 자, 봐봐. 우리 눈에 안 보이는 자리 여기 하나 있죠?
네.
그럼 저기에 숨겨져 있다 치고 요, 요렇게라고 해볼게.
네.
근데 몇 개를 더 붙여야 마가 돼?
두 개.
그치. 그래서 지그재그는 찾을 수 있다 치고, 어, 근데 요거를 두 개 붙여야 돼서 아닌 듯 하거든요.
네. 네.
일단 마는 잠시 넘어가 볼게.
네.
넘어가. 아닌 듯 하니까. 바는 어디인지 찾았어?
네.
지그재그?
네, 네.
네.
유나 찾았어? 바에서 저거 원본 찾았어? 어디다가 하나 더 붙일지 찾았어? 정빈아, 이거 찾았어? 원본? 찾았어? 어. 저 바의 경우에는 얘니까 여기다가 붙이면 되잖아요? 그래서 일단 바까지는 했어.
네. 네.
마가 아니라는 소리죠.
아니죠.
아까 마 아니었죠.
네.
네.
얘들아, 다른 거. 우리 안 본 그림 또 뭐 있어?
없어요.
없어요.
아, 저거.
지그재그. 어.
아.
찾아냈니? 답이 중복이 아니라는 보장은 또 없거든요.
아.
아, 여기.
애매해요. 아.
짜릿하지?
짜릿.
정빈아 찾았어? 뭔 말인지? 어. 그래서 이 빈칸에다가 붙이면은 보기에 답이 있어요. 와우. 정빈이가 저거 마에서 숨겨진 거 찾았나 보다 하고 이제 불렀는 건데 사라질 수 있죠. 어쨌든 이해됐어요? 어떤 문제의 유형인지.
네.
예.
예, 하나 더 붙여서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.
네.
음, 그러면 문제를 몇 개 봐야 되나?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?
아니요.
네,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질문이 있으신 분?
없죠.
네.
왜냐면 유형책 할 거거든요.
네? 안 돼요.
뭘 안 돼, 자꾸.
아, 네. 네. 안 돼요.
제가 많으니.